자, 십일 번 얘가 명제인가? 명제죠. 되게 일반적인 표현이잖아요. 그렇죠? 뭐뭐이면 뭐뭐이다. 가정과 결론으로 딱 나뉘었잖아요. 그렇죠? 일 번 명제 맞습니다. 그 다음에 이 번 가정과 결론으로 구분해보자. 쉽죠? 가정. 가정은 x는 일이다. 그렇죠? 결론. 결론이라고 하는 것은 아, x제곱은 일이다. 그 다음에 다시 삼 번 참인 명제인가 거짓인 명제인가 라고 했는데 x가 일이면 x제곱이 일 맞죠? 오케이? 그래서 얘는 참인 명제가 되겠습니다. 참인 명제. 오케이. 왜 참이냐는 요 뒤에서 진리집합을 이용해 가지고 한 번 더 설명해 주겠고, 일단은 좀 직관적으로 그냥 이 정도로 넘어갈게요. 지금은. 다음에 십이 번 보겠습니다. 명제가 참이면 뭘 해야 되느냐? 증명해야죠. 아까 했죠? 명제가 참이면 증명을 하고, 거짓인 명제는 뭐를 찾는다? 반례를 찾는다. 알겠죠? 어, 반례라고 하는 키워드 처음 나왔네요. 어떤 명제가 거짓이라는 걸 보이려면 반례를 찾아야 돼요. 예를 들면은, 예를 들면은 이런 거 해야 될 거 아니야. 예를 들어서 이 학년 일 반 학생은, 이 학년 일 반 학생은 수학 점수가, 수학 이 학년 일 반 학생이면 수학이 뭐 예를 들어서 칠십 점을 넘는다 라는 명제가 있다고 합시다. 오케이? 그러면 근데 이게 만약에 거짓이야. 거짓이라고 해봐. 그러면은 반례를 찾아야 된다고요. 왜 거짓인데? 그러면은 애들이 막 이상한 설명 많이 하거든. 더 쉬운 것도 한번 해볼까요? 예를 들면서, 예를 들면 사람이면, 사람이면 동물이다. 뭐 이런 거 우리가 해보면 이거 참이잖아. 그렇죠? 사람도 동물이잖아. 식물이 아니니까. 오케이? 근데 이 역을 만들어서 동물이면, 동물이면 사람이다. 이런 명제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그럼 당연히 거짓이잖아. 그쵸? 그럼 우리 학생들 이게 왜 거짓이니 물어보면 이상한 대답을 한다니까. 쌤, 뭐 사람은 뭐 어쩌고 저쩌고 뭐 동물은 어쩌고 저쩌고. 에이, 그렇게 설명할 필요가 없어. 뭐라고 설명하면 끝이냐? 어, 쌤, 닭은요 동물이지만 사람이 아니잖아요. 그 이렇게 설명하면 끝이야. 쌤, 개는요 동물이지만 사람이 아니잖아요. 이렇게 설명하면 끝이라니까. 오케이? 그 예를 들어서 또 x제곱이 일이면, 맞죠? x제곱이 일이면 x가 일이다 라고 하면은 참이야 거짓이야 하면은 뭐 또 이런저런 말을 많이 한다. 아니야. 거짓이라는 걸 보이려면 하나만 보이면 돼요. x가 마이너스 일이면 제곱해서 일이지만 x가 일은 아니잖아요. 이건 그럼 여기서 등장한 얘들이 닭이라든지 개라든지 마이너스 일이라든지 이런 애들 우리는 뭐라고 한다? 반례. 어떤 명제가 틀렸음을 보이는 반례, 예, 발, 반대되는 예 해가지고 반례. 그러니까 이 학년 일반 학생이면 무조건 수학 칠십 점 넘는다. 이거 참이야 거짓이야? 어, 거짓이에요. 왜 거짓이야? 그러면 이 학년 일반에 영휘라는 학생이 있는데 영휘라는 학생이 있는데 얘가 수학이 오십오 점밖에 안 되더래요. 그러면 이 명제는 틀린 거잖아. 오케이? 그래서 반례를 찾는 방법은 반례를 찾는 방법은 십삼 번에서 할 건데 P가 Q, P이면 Q이다가 거짓임을 보이려면 반례를 찾아야 되는데 어떤 반례를 찾느냐? 항상 반례란 P는 맞고 Q는 틀린 거. 그게 반례예요. 쌤이 아까 위에서 썼던 애들 있잖아. 한 세 개 정도 보여줬었잖아. 얘는 맞지만 얘는 틀린 거 찾았었죠. 맞죠? 이 학년 일 반은 맞지만 수학 점수는 칠십 점 넘지 못한 애를 찾았고, 제곱해서 일은 맞지만 일은 아닌 애를 찾았고, 맞죠? 그 다음에 동물이지만 사람이 아닌 애를 찾았잖아. 그게 바로 반례 요건이 됩니다. 요거 되게 중요한 거예요. 십이, 십삼 번은 우리가 명제 공부를 함에 있어서 뿌리 개념이 되는 거기 때문에 잘 알아두셔야 됩니다. 다음 십사 번. <clears throat> 포함하고 있는 변수의 값에 따라 참거짓이 정해지는 문장이나 식. 그러니까 참거짓이 한, 참이 뭐라고 말해야 되지? 그러니까 변수의 값에 따라 참거짓이 정해지는 거. 이거 우린 뭐라 한다? 조건. 그러니까 조건과 명제를 잘 구분하셔야 돼요. 오케이? 그러니까 명제는 참이면 참이고 거짓이면 거짓인데, 조건이라고 하는 건 이 값에 따라서 참이 될 수도 있고 거짓이 될 수도 있는 거야. 그래놓고 참이 되게끔 하는 것, 맞죠? 참이 되게끔 하는 원소의 집합을 우리는 뭐라 한다? 진리 집합이라고 합니다. 진리 집합. 오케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P라는 조건은 소문자 쓰고 집합은 대문자 쓰거든요. 그 다음에 일부러 같은 알파벳 다 같은 문자로 접근해줘요. 소문자 P, 대문자 P. 그럼 P라는 조건을 어떤 식으로 쓰냐면은 이런 식으로 쓰는 거지. P라는 조건. 엑스제곱이 일이다. 이런 거 있잖아. 그러니까 이거는 맞다 틀렸다를 논할 수가 있는 게 아니야. 그렇죠? 이게 맞다 틀렸다를 논할 수 있으려면 x가 일이면 x제곱이 일이다. 이렇게 말하면 맞다 틀렸다를 논할 수가 있는데 그냥 갑자기 x제곱이 일이래. 그렇죠? 그러면은 뭐다? 아, 이 등식을 만족시키는, 이 조건을 만족시키는 x에 대해서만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거죠. 오케이? 그러니까 이런 거 우리는 조건이라 하고, 그럼 이 조건을 만족시키는 x들의 모임을 우리는 진리집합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집합과 명제는 이렇게 항상 붙어서 다니는 거예요. 앞에 집합 배우고 명제 배우고. 그럼 x제곱, 제곱해서 일 되는 수 얼마 있어요? 일이랑 마이너스 일 있잖아. 그럼 조건 P의 진리집합 P, 이런 식으로. 아, 요렇게 잘 연결을 시켜야 됩니다. 항상. 알겠죠?
오케이. 다음 십오 번. 조건의 부정. 조건 P에 대해서 P가 아니다. 아, 명제 부정이랑 똑같네요. 맞죠? 한 개짜리 명제에서 P가 아니다. P의 부정이라고 어, not P와 같이 표현한다. 오케이. 다음 십육 번. 조건의 부정에 대한 진리집합. 조건 P를 참이 되게 하는 모든 원소의 집합을 P라고 하면, 그렇죠? P를 만족시키는 애들의 모임 우리가 P 이런 식으로 라집 대문자로 집합 P 이렇게 쓰잖아. 그렇죠? 그럼 not P의 진리 집합은 어떻게 될까? 상식적으로 그렇지 않나? 전체 집합이 있는데 P 조건을 만족시키는 아이들이 P면, P 집합의 원소면, 맞죠? Not P라고 하는 거는 P 조건을 만족시키지 않는 애들이잖아요. 그럼 어디 있겠어요? 여기 있을 거 아니야. 그럼 그걸 집합으로 나타내면 어떻게 되겠어요? P의 여집합. 아, 쉽네. 여집합이라고 하는 것은 not 개념이었구나. 그래서 P라는 조건과 집합 P, not P라는 조건과 P의 여집합, 이런 식으로 연결된다고 할 수가 있겠네요. 그 다음에 조건과 진리집합의 관계 오른쪽 표를 완성하시오 라고 했는데, 아, not P면은 P의 여집합, 그쵸? 조건 P, 조건 Q는 집합 P, 집합 Q. 외우세요. 오알이면은 합집합입니다. 그래서 P 집합과 Q 집합의 합집합. and면은 교집합이에요. P 집합과 Q 집합의 교집합. 그 다음에 P이면 Q이다. 맞죠? P이면 Q이다가 참이라고 하면은 P 집합과 Q 집합의 포함 관계에서 P가 Q의 부분 집합이 됩니다. 오케이? 요거는 그 개념 강의에서 한번 다 들어봤기 때문에, 봤을 거기 때문에 쌤이 자세하게 설명하진 않을게요. 되게 중요한 게 지금 요 페이지에 아주 알짜배기 개념들이 계속 나오고 있네요. 십이 번부터 계속해서. 자, 다음 십팔 번 보겠습니다. 오른쪽 표현이 조건인지 확인하고, 조건이라면 조건의 진리집합과 조건의 부정을 구해보래요. 오케이. 예를 들어서 x는 육의 약수다 라고 주장하면 조건이 맞아요. 그럼 조건이 맞으니까 그 조건에 대한 진리집합이 있을 거고, 그럼 십육의 약수 다 써버리면 되는 거죠. 다음에 부정은 어, 약수다 라고 했으니까 약수가 아니다 라고 하면 되는 거야. 근데 가끔 보면은 부정해라 그러면 막 다 바꿔가지고 약수를 막 배수로 바꾸고 이러는데, 아니야. 이다만 바꾸면 돼요. 이다만 아니다. 이렇게 바꿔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은 일 번 갈게요. 십칠은 소수이다. 생각해봐. 조건이라고 하는 거는 이 말을 만족시키는, 이 조건을 만족시키는 문자의 값이 있어야 되잖아.
그쵸? 근데 이건 어때요? 없잖아. 문자도 없고. 이건 주장이잖아. 주장. 십칠은 소수이다. 참거짓을 우리가 증명해야 되는 주장이잖아. 따라서 이건 조건이 아니에요. 조건이 아니라 명제예요. 명제. 얘는 명제입니다. 따라서 질, 조건이 아니니까 진리집합도 없고, 맞죠? 조건의 부정도 없겠죠. 물론 명제의 부정은 있겠죠. 십칠은 소수이다 라는 명제의 부정은 십칠은 소수가 아니다 가 되겠죠. 그 다음에 이 더하기 오는 구다. 이것도 역시나 조건이 뭐라 했는데 어떤 문자에 대해서 어떤 문자로 표현된 등식이나 부등식이 있을 때 그 조건을 만족시키는 문자를 우리가 집합으로, 맞죠? 원소를 가지는 집합을 만들어낼 수 있어야 조건이잖아. 근데 이거 어때요? 그냥 참거짓을 판단할 수 있는 거잖아. 조건이 아니에요. 주장이잖아. 주장. 이것도 명제죠. <clears throat> 명제예요. 다음에 삼 번. 삼 번 엑스 마이너스 삼이 칠보다 작거나 같다. 생각해봐. 이 조건, 이걸 만족시키는 x들을 따로 모을 수 있겠어? 어, 모을 수 있겠죠. 오케이? x에 어떤 값을 넣느냐에 따라서 이게 참이 되기도 하고 거짓이 되기도 하잖아. 그쵸? 그래서 얘는 조건이 맞습니다. 조건이 맞고. 그러면 진리 집합으로 나타내면, 진리 집합으로 나타내면, 그러니까 이거 우리가 어릴 때, 어, 어릴 때란다. 중이 때부터 해오던 뭐, 요, 뭐 요거잖아요. 요거, 요거. 그쵸? 그러니까 요걸 갖다가 원소 나열법으로 쓰기엔 조금 어려움이 있을 거야. 일, 이, 삼, 사 이렇게 쓰기에는. 왜냐면 우리가 수, 다루는 수의 체계가 실수다 보니까. 그러면은 조건 제시법으로 표현하면 x가 맞죠? 십보다 작거나 같다. 그러니까 그 원소는 뭐 무수히 많겠죠. 오케이? 그 다음에 조건의, 조건이 맞으니까 조건의 부정도 당연히 만들 수 있을 것이고, 조건의 부정, 얘가 얘보다 작거나 같다의 반대는 뭐가 되겠습니까? 그쵸? 크다가 되겠죠. 크다. 그럼 엑스 마이너스 삼이 칠보다 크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다음 십구 번. 두 조건 피큐에 대해서 얘들의 부정을 구하라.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까지 했던 거는 어떤 하나의 표현들, 맞죠? 조건 하나의 단순한 조건에 대해서 얘들의 부정을 만드는 건 되게 쉬웠는데, 근데 조건과 조건을 모아서 새로운 조건을 만들 수도 있거든. 집합과 집합을 가지고 새로운 집합을 만들 수 있듯이, 오케이? 그래서 그렇게 된 애들은 어떻게 부정을 하느냐라고 물었는데, 자, 가보겠습니다. P O R, P O R Q, P O R Q의 부정을 구하여라. 이거 쌤 오타가 아닌가 모르겠네. 오케이, 십구 번 여기 밑에 not P가 있었네. 그럼 P O R Q의 부정을 구하시오. 그럼 P O R Q의 부정이면 요 전체에 not 붙였다고 보시면 되겠죠. 오케이? 그러면 여기 어떻게 되냐면은 요거는 not P and not Q가 됩니다. 오케이? Not P and not Q. 그 다음에 P and Q의 전체에 not을 붙여주면은 어떻게 된다? Not P or not Q다. 이런 식으로 바뀌어요.
그 다음에 이번에 뭐 중간에 요 명제 최초의 조건 자체에 not이 있으면 어떻게 돼? 똑같아요. 요 전체에 not을 붙여버리면 not에 not P면은 뭐 되겠어? 부정의 부정은 긍정이니까 P. 그 다음 and는 or, Q는 not Q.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앞에서 부정할 때 맞죠? 오알의 부정이 and다. and의 부정이 오알이다. and의 부정이 오알이다. 앞에서 다 했었잖아. 그쵸? 그러면서 쌤이 조금 어색하다고 했는 거는 오알의 부정이 왜 and냐? 사실 아니죠. 근데 이제 이렇게 and 오알이 섞여 있는 부정을 구할 때, 그쵸? and 오알이 섞여 있는 전체 부정을 구할 때는 어, 어쨌든 결론적으로는 오알이 and가 되고 and가 오알이 되고 and가 오알이 되니까 그렇게 설명을 했던 겁니다. 오케이? 그러면 위 조건의 부정은 집합의 연산 법칙에서 무엇과 관련이 있는가? 그렇죠? 우리는 지금 조건과 집합을 자꾸 연결시키고 있잖아. 그렇죠? 아, 맞다. 그럼 다시 P or Q의 not은 not P and not Q였잖아. 그렇죠? 근데 집합과 연결시켜 보면 P면은 집합 P, Q면은 집합 Q, 오알이면 합집합, not이면 뭔데? 여집합이잖아. 그렇죠? Not이면 여집합이거든. 그럼 이거 어떻게 되는데요? P의 여집합에 교집합에 Q의 여집합. 아, 이거 우리가 배웠던 무슨 법칙? 그쵸? 드모르간의 법칙이 바로 적용되죠. 맞죠? Not P면 P의 여집합, not Q면 Q의 여집합, and면 교집합. 그쵸? 음, 그러면은 다시 보이네. 위에 게 전혀 어렵지 않죠.